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사제이자 신학자인 한스킹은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은 배우기 위해서이며 그 배움의 목적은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결국 누군가를 이해하려고 할 때 자신도 변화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제 사랑의 공통점 중에 이해하기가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이해하려고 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족 간에, 연인 간에, 친구 간에, 그야말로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는가가 중요하다고 하는가 봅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할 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되어 갈 테니까요. 우린 어떤 사람이 되어 갈까요? 그리고 그 대상이 만일 하느님이신 예수님이 될 때 우린 어떻게 변화되어 갈까요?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바르나바의 삶에 대해 살펴보고 그에게서 배울 점은 무엇인지를 묵상합니다. 요즘 평일 독서는 열왕기 상관의 내용이 계속되고 있는데 오늘은 그 내용이 아니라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오늘이 성 바르나바 사도의 기념일이고 사도행전 안에 그에 관한 직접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은 바르나바에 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착한 사람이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리하여 수많은 사람이 주님께 인도되었다. 그리고 바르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사도적 교회의 대중적 이미지에서 바르나바는 우리 관심의 중심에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매년 유월 성 바르나바 기념일이 될 때까지 우리는 그에 관하여 보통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르나바는 초기 교회 역사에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키프로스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났고 아마도 성령 강림 후 얼마 뒤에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습니다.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그가 교회의 선교 시작을 위해 재정적 수단을 제공하려고 재산을 팔아 사도들에게 봉헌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성령이라는 영적 수단을 주셨다면 바르나바는 물질적 수단을 내놓았습니다. 교회의 복음화 혹은 선교는 항상 양쪽 모두가 필요합니다. 그는 초기 교회에서 영향력 있는 위치를 차지했고 사도 바오로가 회심 후 예루살렘에서 일부 사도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후원자였습니다. 사도들이 이방인들을 향한 공식적인 선교를 할 준비가 되었을 때 바르나바는 이 일을 할 적임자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도 바오로에게 이 선교에 합류할 것을 청했습니다. 바르나바는 초기 교회의 역사 초반에 사도 바오로의 멘토 역할을 했고 이방인들을 향한 여정에 바오로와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바르나바의 친척 마르코가 합류했습니다. 나중에 바오로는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이자 선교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바르나바는 바오로를 계속 격려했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 공동체와의 연락을 담당하였습니다. 바르나바는 안티오키아 이방인 공동체와 예루살렘 유대인 공동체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바르나바는 바오로와 함께 이방인들에게 유대 관습을 강요하려는 사람들과 충돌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바오로가 일부 도시들에서 환영받는 것을 보았고 다른 곳에서는 박해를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르코가 초기 선교 사업에서 빠지게 될 때 사도 바오로는 이것을 이탈로 보았는데 바르나바는 바오로와 마르코 사이의 균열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르나바는 그 두 사람이 함께하도록 도왔습니다. 바르나바는 많은 방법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모든 세대와 모든 본당에 있는 신실한 신자들, 곧 많은 일을 하지만 거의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바르나바는 비록 열두 사도단에 포함되진 않았지만 초대교회 때부터 이미 사도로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기억하는 그의 기념일을 우리 인생에서 바르나바와 같은 많은 사람들을 떠올리고 그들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음에 대해 주님께 감사드리는 날로 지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직접 자동차를 운전하지는 않겠지만 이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